할렐루야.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는 오메가 교회와 비전스테이션 해외에 있는 모든 지체들께 문안드립니다. 아, 오늘은 이사야 이십칠 장 말씀인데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저는 지금 서울로 이동 중에 말씀을 아, 녹음하고 있습니다. 아, 이사야 이십칠 장의 핵심은 징계를 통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심으로 아, 궁극적으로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어, 일 절 말씀에 그날에 여호와께서 단단하고 크고 강한 칼로 도망가는 뱀, 구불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려고 바다에 서하는 그 용을 죽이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날에라고 할 때 이 그날에는 아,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로도 쓰이고요. 또 이 그날에는 어, 여호와께서 크고 두려우신 날, 크고, 크고 두려운 날, 혹은 회복의 때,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리고 이십오 장에는 구원 잔치가 벌어진 날을 가리킬 때 그날에 이렇게 합니다. 이십사 장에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에 그날에라고 표현하고 있고요. 자, 오늘 말씀에는 마지막 때 사탄을 상징하는 리워야단을 심판하시고 죽이시는 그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리워야단은 무엇인가 라고 할 때 몇 가지 해석이 있는데, 어, 첫 번째는 하나님의 통치를 대적하는 강대국에 대한 심판을 이야기할 때 어, 날랜밤 뱀 리워야단이라고 합니다. 또 바다에 있는 용을 가리키면서 어, 리워야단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 특별히 바다에 있는 용은 지중해 연안을 끼고 있는 애굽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또 어떤 학자들은 리워야단과 용을 동일시하면서 지중해 바다에서 활동하던 두로 왕국을 상징한다고도 얘기합니다. 어쨌든 이 리워야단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와 통치 질서를 대적하는 사탄에 대한 상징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특별히 악을 상징하는 이 리워야단, 사탄, 혹은 바다에 있는 용, 뭐 이런, 어, 어둠의 영들에 대해, 사탄에 대해서 주님께서 심판하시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절 말씀에 그날에, 그 기쁨의 날에, 모든 사탄의 정부가 무너진 날에 사람들은 기쁨을 주는 포도원을 노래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기쁨을 주는 포도원, 어, 이 이십칠 장 말씀은 포도원에 대한 어떤 위로와 기쁨의 노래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포도원 지기이십니다. 그리고 심판 이후에 선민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이제 축복하실 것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어떤 일이 있는가? 나 여호와는 포도원 지기다. 내가 꾸준히 물을 주고 아무도 포도원을 해치지 못하게 하고 밤낮으로 지킨다. 나는 노여워할 일이 없다. 그러나 어쩌랴 찔레나무와 가시나무가 있다면 나는 그들에게 싸움을 걸어 모조리 불살라 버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 포도원 지기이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때때로 물을 주며, 할렐루야, 밤낮으로 수고하여 해치지 못하게 하시며, 세 번째 찔레와 가시를 밟고 모아서 불사르신다. 그리고 네 번째, 결국에는 포도원의 결실이 맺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 보십시오. 포도원의 원수를 멸하시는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모조리 불살라 버릴 것이다. 찔레와 가시나무가 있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찌르고 공격하는 가시나무가 있다면 내가 싸움을 걸어서 모조리 불살라 버릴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찔레와 가시나무는 뭘까요? 뭐 앗수르, 바벨론 혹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요소들, 또 세속적인 요소들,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다양한 부분이 있겠지요. 여러분, 그러므로 결국 어떤 일이 있습니까? 육 절 말씀. 다가올 날에 야곱의 뿌리를 받고 이스라엘이 싹을 내고 꽃을 피우면 온 세상에 열매로 가득 찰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에 열매로 가득 찰 것이다. 어떤 열매일까요? 미슈파트와 세다카입니다. 공평과 정의 세상이 온다는 것입니다. 어, 포도원에서 노래에서 비유하고 있는 것을 말씀드리면 포도원 농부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는 예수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의 가지는 우리 성도들입니다. 하나님은 이 포도나무를 통해서 극상품의 포도 열매가 추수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들은 불에 던져 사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열매, 극상품의 포도 열매를 맺는 것, 그리고 열매를 맺지 못해서 가시덤불에, 가시덤, 가시를 불에 던져서 사르게 하신다는 것 기록되어 있어요. 아, 그리고 찔레와 가시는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원인입니다. 그것이 사탄이 될 수 있고, 그것이 앗수르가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바벨론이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내 안에 죄가 될 수도 있고요. 내 삶 가운데 풍성한 삶으로 나를 인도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이 찔레와 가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감사하게 우리의 찔레와 가시를 대신 지셨습니다. 어떻게요? 예수님께서 가시 면류관을 대신 써주셨습니다. 아, 우리 안에 예수님을 통해서 열매 맺는 백성이 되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 새 일을 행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셔야 됩니다. 디엔에이 처치 리더들은 열매 맺는 사역의 패턴을 배우십시오. 열매 맺는 사역자가 되셔야 됩니다. 우리 사역자들은 열매 맺는 사역자가 되셔야 됩니다. 당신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겨주신 커뮤니티와 디엔에이 처치와 교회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 성장, 교회 부흥을 얘기하면 개교회주의, 뭐 성장 만능주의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그건 잘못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역을 맡은 자들이 기도하며 무릎 꿇고 최선을 다하고 한 영혼 사랑하며 겸손하게 엎드려 나가다 보면 열매는 맺혀지는 줄 믿습니다. 자연스럽게 열매가 부어질 것이에요. 최선을 다하십시오. 마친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원이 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 풍성한 포도 열매가 맺혀서 새 포도주가 넘치게 되는 것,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징계와 또 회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징계하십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호세아 사 장 육 절 말씀에는 백성들이 지각이 없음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각이 없음으로. 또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징계 후에 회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아, 십일 절 말씀 죄송합니다. 가지들이 마르면 꺾이는 법이다. 여인들이 와서 그것을 땔감으로 삼고 있구나. 이 백성이 이렇게도 분별력이 없는 사람이어서 그들을 지으신 분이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그들을 만드신 분이 은혜를 베풀지도 않는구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지가 마르면 꺾인다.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 열매 맺지 못하는 가지는 꺾여서 불에 던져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맡겨준 모든 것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를 맺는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보시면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대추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굽이쳐 흐르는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이집트의 강에 이르기까지 쓸어내 너희 이스라엘 자손을 하나씩 하나씩 알곡처럼 모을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씩 하나씩 돌아오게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씩 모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 말씀에 그날에 큰 나팔이 울릴 것이니, 이 큰 나팔은 언제 울립니까? 나팔은요, 첫 번째 나팔은 오순절 때 불립니다. 오순절은 추수의 시작이죠. 성령 강림절을 의미합니다. 저 이 마지막 나팔은 언제입니까? 나팔절 때 마지막 나팔이 울려집니다. 이때는 추수의 절정이죠. 그리고 또 오늘 기록되어 있는 큰 나팔은 언제 울립니까? 대속죄일 때. 그러니까 추수의 끝날에 큰 나팔을 울리는 것입니다. 마지, 다시 말하면 큰 나팔이 울리면서 마지막 때가 정말 추수의 때가 시작되어지는 것입니다. 추수의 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속죄일 때는 아, 성령의 임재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추수의 마지막은 오늘 말씀처럼 아시리아가 땅에서 방황하던 사람들과 이집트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이 돌아와서 예루살렘의 거룩한 산에서 여호와를 경배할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앗수르, 애굽, 이집트에 살던 사람들이 함께 예루살렘에 돌아오는 것, 그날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떤 메시지가 있습니까?
앗수르, 애굽, 예루살렘이 큰 나팔이 불릴 때 거룩한 산에 돌아와서 여호와께 경배할 것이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퍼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선교하기 위해서 다음 세대 청년들 일으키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달려가고 있습니다. 바른 길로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사야 십구 장의 말씀, 또 이사야 이십칠 장의 말씀, 이 이사야 벨트, 또 이사야 십구 장의 벨트가 지금 형성되어져 있고요. 우리 교회에서 이십일 년도에 이집트와 레바논과 탄자니아와 터키와 아, 또 레바논 땅에 선교사님 보내려고 하는 이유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카이로스 타이밍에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를 보기 위한 선교의 열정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구원받고 이 마지막 때에 아시리아, 이집트, 예루살렘이 함께 모여서 경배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큰 나팔이 울려짐으로 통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역사가 급속도로 시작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준비하십시다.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돌파와 확장에 대한 키워드를 주셨습니다. 돌파와 확장. 여러분의 가정에도, 여러분의 직장에도, 여러분의 사업장에도, 또 여러분의 직장인들 가운데도, 여러분의 가정에도, 개인 영성에도 돌파와 확장이 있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을 놓고 금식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오늘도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당신의 모든 형편을 주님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 매어 달리십시오. 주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잘 새겨지게 하셔서 이 말씀 붙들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샬롬.